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교육 방송이죠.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월 사일 수요일 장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동부시간 세 시 사십칠 분이고요. 서부는 열두 시 사십칠 분, 한국은 이월 오일 됐습니다. 목요일이고요. 새벽 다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자, 오늘 뉴욕은 날씨가 좋았습니다. 삼십오 도로 영상으로 올라왔고요. 하늘도 파랗고, 예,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날씨는 일단은 다우만 잘 끌어올린 것 같은, 예, 그런 인상을 주죠. 자, 다우가 사만 구천오백구십일 점 오사로 영 점 칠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장중간에 좀 마이너스로 떨어졌지만, 예, 다시 반등을 했고요. 자, 에스앤피 오백도 잘 버텼습니다. 육천구백삼 점 육구로 이제 장중에는 일 퍼센트 이상 떨어졌었지만은, 자, 바닥 대비해서 다시 영 점 팔삼 퍼센트가 올라오면서 영 점 이 퍼센트만, 예, 떨어졌습니다. 자, 낙폭을 어, 장 막판으로 가면서 이제 줄인 그런 상황이고요. 나스닥이 오늘 제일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이만 이천구백팔십구 점 이오로 일 점 일육 퍼센트 떨어졌었는데 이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서 시장의 공포감이 굉장히 높아졌었습니다. 자, 하지만 바닥 대비해서 또 일 점 이구 퍼센트 정도 반등을, 예, 한 그런 상황이고요. 자, 러셀 이천은 이천육백이십오 점 팔팔로 영 점 팔오 퍼센트 정도, 자, 하락을 했습니다. 러셀도, 예, 좀 많이 영향을 받았다가, 예, 다시 낙폭을 줄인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희비가 엇갈리는 장은 계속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다행히도 이제 과매도까지 내려왔던 소프트웨어 주식이 반등을 해주면서 나스닥이 반등을 했고요. 이제 반도체는 여전히 많이 떨어졌고요. 예, 빅스 지수 십팔 점 팔칠로 사 점 팔삼 퍼센트 정도, 예, 올랐습니다. 근데 오늘 장중에 이십을 넘어가면서 공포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변동성도 올라가면서. 하지만 다시 이십 미터로 다행히도 내려와서 좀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 뭐 아직 안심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자, 변동성이 좀 줄어서 다행인 것 같고요. 자, 오늘 주식시장을 이렇게 이제 나스닥 위주로 크게 흔든 이유가 이제 첫 번째는 에이엠디 실적이, 자, 나온 이후로 지금, 네, 전망이 조금, 어, 생각보다는 좀 좋지 않다. 자, 그래서 이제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오늘 십육 퍼센트 가까이, 자, 에이엠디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 종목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어, 하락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지수를 조금 많이 끌어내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소프트웨어 주식이 어제 이어서 오늘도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했던, 예, 그런 상황인데요.
그래도 오전에는 훨씬 많이 떨어졌다가 이제 장 막판으로 오면서 한 1시 근처부터 쭉 반등을 해주면서 양전을 한 소프트웨어 주식들이 생겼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 세일즈포스도 양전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인투잇이라든지 어도비라든지 자, 이렇게 어, 소프트웨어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반등을 좀 해주면서 시장이 좀 살아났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같이 자 올라온 예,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어제 이제 실적이 잘 나왔던 팔란티어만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이제 나머지 종목들 어제 많이 떨어졌던 것들은 예, 과매도에서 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좀 반등을 자, 해준 상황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이제 일 점 칠칠 퍼센트 정도 좀 떨어지긴 했죠. 그래서 나스닥이 오늘 좀 떨어졌습니다. 자, 기관들이 나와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주식들이 지금 걱정이 좀 많은 그런 상황이다. 자, 인공지능, 특히 어제 앤트로픽이 법률 서비스를 제공한다. 또 financial 서비스까지 제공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자, 여러 산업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그런 상황인데요. 하지만은 당장 예, 장기적으로는 예, 이 기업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은 단기적으로 당장 망할 기업들은 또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여전히 이제 실적을 잘 내고 있고 어, 인공지능 에이전트도 도입을 하면서 여러 가지 타개책을 좀 내놓으려고 얘기를 하죠. 자, 오늘 장전에도 저도 그렇게 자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출도 계속 잘 상승을 하고 있고, 자, 그래서 당분간은 예, 잘 할 수 있다. 그래서 지나치게 너무 팔렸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고 nearing capitulation, 거의 항복까지 내려왔으니까 이제 가격이 굉장히 좋아진 거죠. 네, 그래서 거의 바닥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 매수세가 들어왔다. 자, 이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프트웨어 주식에 대한 자 여러 가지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모멘텀도 이제 어, 소프트웨어 주식이나 반도체 중심으로 좀 꺼진 게 아니냐, 자 이렇게 자기가 나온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지금 장 끝나고 구글의 실적 발표가 어떻게 나오냐가 또 이제 중요해지는 그런 상황이죠. 자, 구글이 잘 나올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있었기 때문에 좀 이런 것들이 좀 반등을 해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주식은 시월달 이후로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상 떨어지고 어떤 것들은 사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죠. 예, 그러면서 침체 시장으로 작년 사월만큼 떨어졌는데 에스앤피 오백은 올랐죠, 오히려. 그래서 이제 시장에 이제 희비가 굉장히 엇갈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특정 섹터는 너무 지나치게 떨어지고 특정 섹터 뭐 가치주라든지 쇼핑주, 네, 이런 것들은 또 잘 올라가고, 예, 그런 예, 상황입니다. 그래서 분산에 다시 분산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그런 의견들이 지금 계속 자 나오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this is a rotation. 자, 그래서 순환매가 일어나는 거지. 예, 완전히 주식시장이 다 무너지는 건 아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은 지금 펀더멘탈 자체가 무너진 게 아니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어떻게 보면 리셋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 아니냐. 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오늘 어도비도 이제 광고 쪽에 이제 어, 소비를 십사억 달러를 투자를 예, 더 많이 하겠다 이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한 예, 걱정을 이겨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오늘 오도, 어도비가 예, 좀 크게 반등을 또 자, 해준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주식시장이 예, 안정을 좀 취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어제 이란의 이제 문제 때문에 지정학적 문제가 아직 불거진 예, 그런 상황이죠. 이란의 드론이 격추되면서 자, 오늘도 핵 협상이 좀 잘 안 된다. 오전에 좀 얘기가 나오면서 금, 은이 좀 올라가고 기름값도 좀 올라갔었습니다. 자, 그래서 대화의 이제 출구를 찾기가 좀 어렵다. 자, 트럼프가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요. 자, 그래서 기름값이 육십팔 불 오십팔로 일 점 팔육 퍼센트 올랐고요. 웨스텍사스 오일 육십사 불 삼십오로 네, 일 불 팔십 자, 올랐고, 자, 금도 오천 불을 넘어갔었습니다. 사천구백육십팔 불 영 점 육칠 퍼센트. 자, 오늘 올랐고요. 자, 은이 팔십칠 불로 사 점 오공 퍼센트 올랐죠. 그래서 아직 지정학적 위험은 예, 남아있는 예, 그런 상황인데 다행히도 어, 대화는 계속 될 거다. 자, 이런 얘기가 좀 나오면서 예, 많이 올랐다가 조금 안정을 취하는 그런 상황이고, 트럼프는 오늘 시진핑하고 또 대화도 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풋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 얘기들이 나오면서 예, 증시가 한 시부터는 조금 반등을 또 해준 것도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그래서 사월 달에 이제 중국으로 여행을 가는데 예, 그 전에 일단 중요 subject 여러 가지 어, 주제에 대해서 지금 토론을 했다. 이렇게 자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일단은 이제 그것도 조금 해결이 됐고요. 네 번째로는 이제 오늘 금리가 좀 올라왔죠. 네, 그래서 십 년물이 사 점 이팔로 좀 올라갔었습니다. 지금은 다시 내려왔지만 보합권으로 영 점 일사 퍼센트만 올랐고요. 삼십 년물도 사 점 구일로 이제 영 점 일팔 퍼센트 올랐는데, 자, 이 년물은 좀 떨어졌습니다. 삼 점 오육으로 일 비피 영 점 삼일 퍼센트 떨어졌죠. 지금은 문제가 뭐냐면 장단기 금리차가 좀 벌어지고 있는 게 좀 문제입니다. 십 년물하고 이 년물의 자, 차이가 지금 십오 점 이칠 퍼센트 오늘 더 벌어지면서 자, 장단기 금리차가 좀 여, 어, 역대급으로 벌어졌다. 금리가 높으면 또 이제 기술주들한테 좀 영향이 자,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다행히도 이제 십 년물, 삼십 년물이 다시 어, 보합권으로 내려온 그런 상황이고, 사 점, 십 년물 사 점 삼공 자, 넘어가진 않았습니다. 자, 요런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오늘 주식들도 좀 반등을 해줬는데, 자, 일단은 금리가 좀 올라갔던 이유는 오늘 지난번에 아이에스엠 제조업에 이어서 서비스도 예, 경기가 좋죠. 오십 이상으로 오십삼 점 팔에서 오십삼 점 팔로 예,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확장 국면에 있고요. 물가가 좀 올랐습니다. 서비스 물가가 육십오 점 일에서 육십육 육십육 점 육으로 자, 조금 올라갔는데요. 자, 이미 제조업에서 반영이 됐기 때문에 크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요. 자, 유월 달에 금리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로 한번 내리겠다가 자, 오십팔 퍼센트까지 좀 떨어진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시월, 십이월 달까지는 삼 점 삼에서 삼 점 이오로 두 번 내린다가 아직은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두 번 정도 내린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자, 올해 계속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다섯 번째로 시장에 영향을 미친 게 비트코인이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도 자, 칠만 이천삼백 불, 자, 요 수준까지 지금 많이 떨어졌다가 좀 반등을 다행히 잘 해줬는데요. 자, 암호화폐가 계속 힘을 못 쓰면서 관련주들을 또 같이 떨어뜨린 그런 상황이죠. 자, 오늘 마이클 버리까지 나와가지고 아무 가치도 없는 암호화폐, 자, 왜 투자를 하냐, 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 암호화폐에 좀 더 영향을 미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빅세븐도 네, 힘을 많이 못 쓰긴 했는데, 자, 빅세븐은 사실은 희비가 좀 엇갈리죠. 자, 어제 많이 떨어졌던 예, 마이크로소프트는 좀 반등을 했고요. 애플은 계속해서 실적 나오고 계속 잘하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오늘 이제 실적이 이제 나오는 구글이 좀 잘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자, 일단은 예, 빅 테크들 중에 엔비디아, 브로드컴, 반도체들, 그 다음에 오라클, 예, 팔란티어, 구글, 메타, 자, 아마존, 테슬라 조금, 자, 오늘도 뭐 이제 조금 더 많이 떨어졌고요. 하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녹색들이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은행주라든지 제약주들, 자, 오늘도 올랐고, 일라이릴리는 실적 잘 나와서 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자, 여태까지 잘 올랐던 필수 소비재, 임의 소비재, 네, 그 다음에 배당주들, 자, 정유주들, 자, 여전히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란과 중국과 좀 협상이 된다 그러니까 방산주들은 오늘 조금 약세를 보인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도 큰 변동성을 보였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을 해서 잘 끝난, 예, 그런 하루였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주식들은 이천구백이십육 개가 올랐고요. 삼천사백십 개가 떨어졌는데, 자, 반은 오르고 반은 떨어진, 예, 그런 하루였고요. Fear and Greed가 사십이까지 떨어져 있죠. 네, 그래서 기술주들이나 소프트웨어가 좀 극강의 공포까지 내려갔고, 예, 나머지 가치주들이나 방어주들 쪽은 예, 지금 탐욕으로 넘어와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자, 요게 곧 역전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합니다. 일단은 분산 투자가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래서 잘, 예, 비중 조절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략적 자산 배분을 해야겠죠. 자, 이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어, 네, 자, 그거 외에는 이제 종목별로 좀 보시면은 이제 어, 어, 자동차 쪽은 예, 가치주들은 굉장히 잘했습니다. 경기가 좋다 그러니까 가치주들로 좀 넘어가고 있는데, 자, 외국의 토요타나 복스바겐, 멀세데스 벤츠 이런 것들 예, 잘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포드나 지엠, 자, 이런 것들도 잘했고, 전기차들이 조금 예, 리비안, 루시드, 자, 테슬라가 좀 예, 많이 떨어진 그런 상황이죠. 삼 점 칠구 퍼센트 정도 자, 하락을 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요 상황에서 일단 테슬라는 잘했죠. 네, 그래서 자, 테슬라가 사백 불이 뚫릴 뻔했습니다, 오늘. 그래도 네, 잘 방어를 했습니다. 다른 빅테크들 뭐 엔비디아도 사 퍼센트 이상 예, 떨어졌었죠, 아까는. 자, 삼백구십구 불까지 오늘 예, 바닥을 예, 바닥은 아니지만 예, 좀 사백 불에서 지지선을 바, 만들고 자, 반등을 좀 해줬습니다. 사백육 불까지 올라왔고요. 자, 지금 모멘텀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조정 기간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그래도 이제 사백 불이 깨지면은 침체로 넘어갈 수도 있었는데, 자, 그건 막아줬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백 일 이동 평균선 근처에서 지금 예, 반등이 좀 다행히 나와줬고요. 알에스아이 삼십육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자, 오늘 거래량이 칠천사백만 주나 좀 됐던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도 예, 화이팅 자 해주길 바랍니다. 자, 어느 정도 예, 많이 팔린 만큼 많이 팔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자, 오늘 사실은 예, 어, 테슬라의 좋은 소식이 있었죠. 네, 그래서 중국의 자, 판매량이 일월 달이 잘 나왔습니다. 중국은 일월 달에 수출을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내수 자동차들에 비해서 차를 좀 많이 판 상황이다. 자, 이렇게 자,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육만 구천백이십구 대를 예, 중국에서 일월 달에 팔았고요. 네, 그래서 비와이디가 판매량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좀 줄어들었죠. 네, 그래서 아, 겨울에 좀 줄어들었는데 그거보다도 테슬라가 좀 잘 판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중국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천십육 년 이래로 계속해서 내연기관차들의 판매가 계속 줄고 있어요. 예, 지금도 좀 줄고 있는데, 자, 확실히 전기차로 넘어가고 있는데 그런 예, 치열한 경쟁 속에서 테슬라가 잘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유럽 쪽은 계속 안 좋죠. 예, 독일 쪽 판매량이 나왔는데 천삼백 대밖에 못 팔았습니다. 일월 달에. 물론 겨울이기도 한데 예, 작년만큼 예, 그렇게 잘하지 못했고요. 예, 재작년 예, 자, 삼 년 전에 비해서는 지금 예, 많이 판매량이 줄어든 그런 상황이죠. 자, 유럽 쪽 잘 해주길 바라고 예, 에프에스디 빨리 나와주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일단 스페이스X하고 엑스에이아이가 이제 자, 합병이 된 이후에 어, 스페이스X가 테슬라하고도 이제 십이 개월, 일 년이나 일 년 육 개월 후에 또 합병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긍정적인 얘기도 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우버가 실적을 미스하면서 예, 고객은 많이 늘었는데 자, 오늘 오 점 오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자, 당연히 테슬라의 공유 택시가 더 늘어나서 좀 영향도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자, 일단은 예, 우버가 이제 어, 고객은 좀 늘었습니다. 십팔 퍼센트가 더 늘었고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예약도 이십이 퍼센트가 더 늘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매출이 백사십사억 달러로 이십 퍼센트당 더 늘어나긴 했는데, 자, 주당 순이익이 좀 떨어진 예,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예, 아, 떨어진다기보다는 예, 기관들의 예상치보다 좀 예, 구 센트 정도 미스를 하면서 주가가 좀 떨어졌습니다. 자, 테슬라, 우버, 자, 그 다음에 웨이모 경쟁하고 있죠. 죽수까지. 자, 테슬라 공매도가 사십육 점 오 퍼센트로 좀 줄어 있었죠. 자, 오늘 좀 힘있게 들어왔는데 조금 떨어졌습니다. 자, 그거 외에는 반도체들이 오늘 사실은 더 안 좋았죠. 네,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가 사 점 사이 퍼센트나 떨어졌고요. 네, 속술은 십삼 퍼센트나 자, 오늘 떨어졌네요. 에스엠에이치 삼 점 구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자, 엔비디아도 예, 삼 점 사이 퍼센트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반등을 해줬습니다. 자, 오늘 퀄컴이 실적 발표 있어서 퀄컴하고 에이알엠도 실적 발표 있죠. 예, 그런 거 빼고는 자, 대부분이 오늘 자, 약세를 보인 상황이고, 실적이 안 나온 에이엠디가 십칠 점 삼일 퍼센트. 자, 떨어진 이유는 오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마진율 예상치가 예, 더 줄어들겠다 이런 얘기가 좀 나와서 좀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던 메모리 쪽 산디스크도 십육 퍼센트 가까이 참 좀 과열기를 뺀 상황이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구 퍼센트까지 제가 오늘 떨어졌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죠. 예, 수익 실현이 좀 일어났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오늘은 이제 반도체보다는 이제 서버 쪽, 예, 에스엠씨아이가 실적이 잘 나오면서 델하고 에이치피, 자, 요런 게 많이 올랐습니다. 에스엠씨아이 이제 주당 순이익 육십구 센트 나와서 이십 센트 더 잘 나왔고요. 자, 매출 백이십칠억 달러로 자, 이십삼억 달러 더 잘 나오면서 십삼 점 육칠 퍼센트나 저는 오늘 올라갔습니다. 정말 잘했죠. 네, 그래서 오늘 잘 올라간 게 에스엠씨아이, 에이치피, 델, 자, 요런 것들이 급등을 했고, 네, 소프트웨어 주식들이 반등하면서 자, 오늘 올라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네, 그 다음에 어도비, 자, 세일즈포스 이런 건 올랐고, 나머지들은 예, 넷플릭스는 뭐 잘 버텼고요. 나머지들은 전반적으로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 양자들도 오늘 좀 많이 떨어졌었죠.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다가 예, 오늘 예, 오 퍼센트 이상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자, 변동폭이 굉장히 큰 그런 상황인데, 자, 일단은 반도체 쪽에서는 엔비디아가 어, 오픈 에이아이에 이백억 달러 투자하기로 했다, 뭐 이렇게 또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네, 지금 지난번에 젠슨황이 뭐 약속한 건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네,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주가가 떨어졌는데, 뭐 전반적으로 예, 빅텍들이 예, 기술주들이 좀 떨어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같이 떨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백억 달러 투자 뭐 더 한다 이렇게 또 얘기가 나왔고요. 자, 공매도가 삼십이 퍼센트로 많이 줄어들어 있었죠. 자, 오늘 좀 힘있게 들어온 게 아닌가, 자, 그런 생각이 들고, 자, 엔비디아 장 끝나고 좀 올라오는데 백칠십오 불까지 회복했네요. 자, 결국은 이백 일까지 다 왔습니다. 자, 테슬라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그렇고 거의 자, 이백 일까지 밀렸다가 알에스아이 삼십육, 거래량은 이억 주.
자, 밀렸다가 예, 그래도 좀 반등을 지금 한 상황이고요. 자, 아직은 좀 불안하죠. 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은 오십 일까지만 밀렸고 큐큐큐가 거의 백 일까지 이제 밀린 상황인데, 자, 예, 거의 다 비슷하게 지금 밀린 그런 상황입니다. 전 세계 시총 보시면은 자, 어, 거의 그대로인데요. 역시 금은이 계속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은은 사 점 구조 달러까지 다시 올라갔고요. 자, 엔비디아가 사 점 이조, 자, 애플 사조 달러 유지하고 있고 구글도 사조 달러 유지하죠. 마이크로소프트 삼조 달러 유지했고요. 자, 그 다음에 아마존, 메타, 티에스엠씨, 테슬라 십일 등, 자, 비트코인 십이 등까지 밀렸습니다. 브로드컴, 일라이릴리가 오늘 십 퍼센트 올라오면서 십육 등까지 올라왔네요. 자, 어제 일조 달러를 넘어간 월마트 오늘 잘 했고요. 삼성은 예, 지금 예, 칠천칠백삼십구억 달러입니다. 자, 요렇게 지금 순위가 정해지고요. 아마존은 오늘 에이아이가 더 탑재된 알렉사를 프라임 구독자들한테 또 출시를 공짜로 했다. 자, 이런 발표를 했는데 주가는 좀 하락을 했습니다. 내일 실적 발표 있죠. 자, 일라이릴리가 지금 예, 노보가 실적 전망을 좀 안 좋게 내놔서 예, 오늘 뭐 거의 십칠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는데, 자, 일라이릴리는 오히려 예, 굉장히 많이 오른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가이던스를 이제 올해는 팔백억에서 팔백삼십억 달러까지 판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요. 자, 오늘 엔페이스 태양광 쪽의 주당 순이익이 칠십일 센트 나오면서, 자, 지금 환경 크레딧이 또 네, 신재생 에너지 크레딧이 없어지기 전에 이제 판매가 많이 늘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이엔피에이치가 삼십팔 퍼센트나 오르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제는 장이 끝났습니다. 이제 실적이 나오는 예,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미국장은 에스앤피 오백이 육천팔백팔십이로 그래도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지켜냈습니다. 육천팔백칠십 정도 있는데 영 점 오이 퍼센트 빠져서 끝났고요. 나스닥 일 점 오이 퍼센트 빠졌고, 예, 다우는 올라서 끝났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네, 실적이 구글이 나와야 되는데, 자, 일 퍼센트가 오히려 좀 빠지네요. 네, 더 올라가진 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 주당 순이익이 잘 나왔네요. 예, 이불 팔이로 십 퍼센트 더 잘 나왔고, 매출은 백, 천백삼십팔억 달러로 자, 이십삼억 달러 정도 더 잘 나왔습니다. 예, 잘했고요. 자, 구글 서비스 메뉴 매출이 십사 퍼센트가 나와서 구백오십구억 달러가 나왔고요. 구글 구독 쪽도 이제 십칠 퍼센트 늘었고, 네, 굉장히 잘했고, 유튜브도 구 퍼센트 이제 매출이 늘었네요. 자, 주가는 조금 밀리긴 하는데, 자, 오늘 분위기를 계속 이어서 그냥 밀고 내려간다. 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자, 구글도 오늘 조금 떨어졌죠. 네, 그래서 십오 이동 평균선 삼백삼십삼이 좀 밀린 그런 상황인데, 조금 예, 밀고 내려갈 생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실적은 잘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알엠 실적이 나왔는데 십 점 구오 퍼센트가 떨어지네요. 자, 오늘 예, 어, 반도체들은 조금 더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자, 그래서 지금 네, 에이알엠은 십 퍼센트 정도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적이 따로 지금 나왔죠? 네, 그래서 알파벳은 나왔고요. 자, 퀄컴도 실적이 나온 이후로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전망이 좀 적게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주당순이익 삼 불 오고, 자, 삼 불 사일보다 잘 나왔고 백이십이억 달러로 백이십이억 달러보다 잘 나왔는데 주가는 오히려 자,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에이알엠도 그렇고요. 네, 지금 어, 에이알엠도 그렇고, 네, 퀄컴도 그렇고, 자, 실적 발표 나고 오히려 지금 떨어지고 있는 예, 그런 예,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예, 퀄컴도 보시면은 자, 내일 아침에 조금 자세하게 목표 주가랑 적정 주가 얘기 드리도록 하고요. 예, 퀄컴도 거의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지금 떨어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글은 실적이 잘 나왔는데 어, 예, 올라가네요, 오히려. 자, 다시 반등을 좀 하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예, 실적 잘 나와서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미디어 쪽에서는 자, 구글이 매출이 예상보다 잘 나왔고, 네, 그 다음에 에이아이 쪽에 이제 투자도 더 늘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주당순이익 이 불 팔이 나왔고요. 예상보다 잘 나왔고, 자, 구글 클라우드가 백칠십육억 달러로 예상이 백육십일억 달러보다 잘 나왔고, 유튜브 백십삼억 달러로 백십팔억 달러보다 잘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조금 반등을 하네요. 다행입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네, 그 외에 얘기 안 드린 거는 자, 오늘 쇼핑 쪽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그동안 좀 떨어졌던 뭐 룰루레몬, 그다음에 메이시 이런 것들 예, 올라왔고요. 치폴레 실적 발표나고 오히려 올란 자, 그런 상황이고, 네, 그거 외에 지금 에너지 쪽은 예, 지금 이엔피에이치가 제일 잘했습니다. 태양광 쪽이나 예, 정유주들 올랐죠. 기름값 올라가면서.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 예, 대부분 좋았습니다. 방어주로서 머크, 화이자, 일라이릴리, 일라이릴리가 실적 잘 나오고 십 퍼센트나 올라갔고요. 예, 오히려 실적 예, 예상치가 나온 자, 노보는 거의 육 퍼센트 떨어졌네요. 예, 아까 자, 조금 더 많이 떨어졌었는데 자, 육 퍼센트 정도 지금 떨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핀텍 쪽은 은행주들이 지금 예, 어, 대부분 잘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좋다. 자, 이렇게 하니까. 근데 핀텍 쪽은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이고요. 자, 비트코인 떨어지면서 항공주들도 예, 경기 좋다 그러니까 잘 올라갔죠. 자, 확실히 희비가 엇갈리는 그런 장이고, 오늘은 예, 어, 예, 우주라든지 드론주들, 이제 방산주들은 좀 약세를 자, 많이 보였습니다. 자, 이란과의 대화가 좀 되고 중국하고 대화도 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 가정의 사랑 평강 자, 넘치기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요. 자, 전 내일 뵙겠습니다. 수업이 있어서 빨리 가보겠습니다. 네, 뿅.